얼마 전에 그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남긴 19가지 명언이라고 하는 그런 글들이 회자된 적이 있습니다. 한국 출신으로 세계의 지구촌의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 유엔의 사무총장이 되신 분 아니겠습니까? 평소에 그분의 지론이 이제 적을 만들지 않는 따뜻한 카리스마, 뭐 이런 지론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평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 19가지 그분이 남겨놓은 글을 보니까 사실 평소에 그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소신하고 굉장히 일맥상통하는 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인생 최대의 지혜는 친절이다. 이런 말도 하셨고요. 또 나를 비판하는 사람들을 친구로 만들어라. 베푸는 것이 얻는 것이다. 대화로 승리하는 법을 배워라. 이런 글들이 그분이 평소에 가지고 있는 그런 적을 만들지 않는 따뜻한 카리스마 <laughs> 이런 것을 나타내주는 일반적인 그런 전형적인 말씀이었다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19가지를 쭉 읽어가다가 제 시선이 머무른 한 가지 항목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 상식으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어색하게 보이는 구절이 한 구절이 들어 있었습니다. 여덟 번째 말씀이었는데요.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1등이 되어라. 2등은 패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말에 동의하십니까? <laughs> 물론 모든 일에 지려고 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라 라고 하는 그런 좋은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만, 이 다른 글은 잘 모르겠는데 그 글을 읽다가, 그 부분을 읽다가는 왠지 무한 경쟁 속에서 함께 사는 법보다는 어쨌든지 남을 제치고 내가 1등이 되어라 라고 가르치는 그런 한국 사회의 그 일반적인 문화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모습이 그대로 발견되는 것 같아서 마음 한편으로는 조금 이렇게 우울했던, 좀 서글펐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1등만을 중요하게 여기는 세상에서 2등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 2인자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그것 자체로 곧 패배자다라고 이해되어지는 것이 오늘날의 상식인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혹 누군가의 2인자로 내가 평생을 살아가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공공연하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일반적인 사회 기준으로 보면 좀 이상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이 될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오늘 말씀 가운데 소개되고 있는 한 사람은요, 그야말로 패배자입니다. 패배자.
평생을 2인자로 살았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살기 위해서 이 세상에서 자기가 누릴 수 있는 모든 편의와 모든 행복의 조건을 다 내려놓았던 사람을 오늘 성경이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은 옷, 좋은 집, 좋은 음식, 좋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다 포기하고 살았던 한 사람의 이야기죠. 그게 누구입니까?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 결국 젊은 나이에 이 세례 요한은요, 굉장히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성경은 역설적이게도 이러한 세례 요한의 삶을 평가할 때 여인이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다고 평가합니다. 이런 세례 요한에 대해서 평가할 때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일반적인 세상의 평가는 패배자라고 하는 단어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식의 평가를 성경이 이 세례 요한의 삶에 대해서 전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성경이 요한을 그렇게 높이 평가하는 것일까요? 왜 요한의 삶이 결코 패배자의 삶이 아니었다라고 성경에 우리에게 이야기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요한의 삶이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의 목적에 집중이 되어져 있는 삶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실 메시아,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길을 미리 예비하는 사람으로서의 삶, 그 삶이 자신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 삶의 목적에 집중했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요한의 목적에, 그 삶의 목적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기록한 누가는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인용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는 것이죠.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습니다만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의 삶을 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그 입을 빌어서 기록할 때 누가가 뭐라고 한마디로 표현합니까? 바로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위해서 미리 길을 닦는 자 삶. 그렇죠? 그 앞길을 미리 예비해 주는 자의 삶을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페이스메이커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페이스메이커.
심장에 다는 것도 페이스메이커인데요. 그건 말고 육상에서도 페이스메이커라는 단어가 사용될 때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이 마라톤과 같은 장거리 운동에 있어서 어떤 한 선수 곁에서 그 선수가 잘 뛸 수 있도록 그 페이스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을 페이스메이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페이스메이커의 역할은요, 이 경주를 끝까지 뛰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팀에서 이 페이스메이커를 선출할 때는 이 사람이 만약에 마라톤을 뛴다면 42.195km를 다 뛰는 목적을 가지고 뽑는 것이 아니고요. 이 팀 가운데 유력한 우승 후보가 있어요. 그런데 이 우승 후보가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이 페이스메이커를 옆에다가 딱 붙여놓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우승 후보가 더 빨리, 그러니까 초반에 더 빨리 뛰지도 않고 더 늦게 뛰지도 않고 정확한 페이스를 유지해서 뛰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조절을 해주는 역할이죠. 그래서 그 페이스메이커의 역할은요, 30km 정도 달려가면 끝나요. 그러니까 페이스메이커 더 뛰면 안 되는 거예요. 30km 정도 되면은 이제 여기까지 나의 역할을 다 했다 하고 경기를 포기하고 옆으로 빠져주는 것이 그 사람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억울하죠. <laughs> 좀 억울하죠. 같이 고생하고 같이 연습하고 하지만은 내가 도와줬던 사람이 설령 메달을 딴다고 해서 그 메달을 내가 나눠 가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고생은 고생대로 하지만 그냥 이름이 묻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그 우승자의, 그 훌륭한 선수의 그늘에 묻히긴 하지만 페이스메이커의 역할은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우승자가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한국에서는 그래서 2011년도에 이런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페이스메이커라는 제목의 영화가 있어요. 꼭 재밌습니다. 꼭 재밌어요. 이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의 일생이 그런 거죠. 예수님의 페이스메이커. 그러니까 세례 요한에게 주어진 삶의 목적은 무엇이냐면 예수님보다 6개월 앞서 태어나고 예수님보다 조금 더 앞서 가는 거예요. 그렇게 앞서 가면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미리 준비하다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때가 되면요, 역사의 현장 속에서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자기 역할을 다 하고 그냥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 주님을 높이는 것이 바로 이 요한에게 주어진 삶의 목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1인자이신 예수님의 영원한 2인자로 사는 것이 자신의 인생에게 주어진 삶의 방향이고 목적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목적을 이루는 것이 나의 삶의 의미이고 기쁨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광야에서 그토록 많은 사람을 다른 사람들과 무리들과 떨어져서 지낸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가 이 세상이 주는 모든 즐거움과 모든 쾌락을 다 포기하고 좋은 집, 좋은 음식, 좋은 옷 다 포기하고 약대 털옷 그냥 입고 메뚜기 석청 그냥 그런 거 먹으면서 광야에서 살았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목숨을 잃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의 권력 앞에서 담대하게 그들의 잘못을 꾸짖었던 이유, 그가 자신에게 돌아올 모든 명예와 모든 영광을 다 포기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사람인가? 나는 무엇을 하도록 태어남을 받은 사람인가? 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깨달았기 때문에 그러한 삶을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쯤에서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하나가 떠오르게 되어집니다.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렇죠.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과연 2인자로만 살아가는 삶에 만족한다는 것이 가능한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에게 달리기를 잘할 수 있는 은사와 재능이 있어요. 남들보다 폭 잘 뛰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여러분들 중에 한 사람에게 페이스메이커라고 하는 그 역할을 하도록 나랑 계약을 하자 한다면 선뜻 그렇게 계약을 할 만한 사람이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 역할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찡그리지 않고 감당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뭐죠, 여러분? 한 남자가 사는 법입니다. 한 남자가 사는 법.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한 남자가 살았던 그 영원한 2인자로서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세례 요한의 이 삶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다른 한 사람의 삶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한 남자의 사는 법이 이해가 되어야만 이 요한의 삶이 비로소 이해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입니까? 요한이 그토록 높이기 원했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페이스메이커가 있으면요, 우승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 2인자가 있으면은요, 1인자가 있어야 정상인 것입니다. 그게 상식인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요, 요한이 기꺼이 2인자가 되기를 자처하면서 그 오실 길을 예비했던 예수님 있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은요, 사실 1인자가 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그토록 높이기 원했던 예수님은요, 사실 높아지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그렇게도 힘을 다해 자신의 전 존재를 다해 섬기기 원했던 그 주님은요, 사실은요, 이 땅에 섬김을 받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자체가 어디에 있습니까? 오히려 낮아지시기 위해, 섬김을 섬기기 위해서, 그리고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는 그 희생의 자리까지 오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예수님의 오신 목적에 대해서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시니. 여러분, 최근에 제가 이런 글을 하나 본 적이 있습니다. 왜 크리스마스는 한 달을 축하하는데 부활절은 일주일만 축하하는가? 이런 내용으로 하나의 그 글이 하나 올라왔어요. 사실 제 선생님께서 올리신 글인데 블로그에, 대개 미국의 경우에 있어서 Thanksgiving이 지나면 거의 이제 크리스마스를 축하하는 분위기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Thanksgiving 날짜가 해마다 좀 다를 수 있고 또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조금 변화는 있을 수 있지만 최소한을 잡아도 한 달입니다. 최소한을 잡아도. 올해가 사실 비교적 짧은 기간이라고 그래요. 그 계산상으로 볼 때 올해가 좀 Thanksgiving이 늦어져 가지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좀 짧은 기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최소한 크리스마스는 한 달 정도를 축하한다고 하는 거죠. 그 한 달 정도의 기간 동안에 크리스마스 그 분위기가 막 있고 막 이렇게 사람들이 그 분위기에 도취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부활절은 어떻습니까? Easter는요, 많이 줘봐야 한 일주일 정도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 일주일 정도 Easter 성수기에 반짝하면 Easter는 끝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분께서 그 글을 쓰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도, 그러니까 birth도 중요하지만 그 탄생이 사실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느냐가 훨씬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탄생은 탄생 자체의 어떤 큰 의미라기보다는 탄생하심으로 예수님께서 결국 죽으심과 부활을 향해서 가신다고 하는 이 예수님의 삶의 목적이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크리스마스도 중요하지만 부활절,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담겨있는 부활절도 굉장히 중요하다. 뭐 이런 그 맥락에서 그분 이야기를 하셨어요. 실제로 굉장히 재밌는데요. 이런 복음서가 4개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복음서가 4개가 있는데요. 예수님의 탄생을 기록하지 않는 복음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잘 모르시겠죠? 어려운 건데요. 사실 있습니다. 그것도 절반이나 됩니다. 절반이나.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기록하지 않은 복음서가 두 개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모든 복음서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곧 성탄을 맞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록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이미 우승자의 모습이나 1인자의 모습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빌립보서의 말씀처럼 철저하게 자신을 낮추시고 비우시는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 낮아지신 뒤에 결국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왜 예수님은 충분히 그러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승자로 1인자로 오시지 않으셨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답은 명확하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틈만 나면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하고 하나님마저도 내 개인적인 유익을 위해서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어떤 수단과 방법을 써서라도 남을 짓밟고 올라서서 성공해 보려고 하는 그런 교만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어떻습니까? 틈만 나면 비교하고 비교하다 절망하고 그렇게 낮아질 대로 낮아진 열등한 자아감에 빠져서 우울하게 살아가기 쉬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선포는 항상 평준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선포로 시작을 해요. 오늘 말씀 가운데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인용하면서 누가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인데 그 구원은 어떤 모양으로 나타난다고 이야기합니까? 조금 울퉁불퉁한 것이 평탄하게 되어진다라고 이야기를 먼저 합니다. 골짜기 낮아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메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높아진 것이 있으면 낮춘다라고 이야기해요. 굽어진 것이 있으면 곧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죄로 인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참된 샬롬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마치 죄인과 같은 모습으로, 마치 이인자와 같은 모습으로, 마치 패배자와 같은 모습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오늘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의 삶을 통해서 또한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시는 것이죠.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우리가 한 남자가 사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한 남자가 사는 법을 이해하기 위해서 또 다른 한 남자가 사는 법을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결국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떻게 영향이 됩니까? 나라고 하는 한 사람, 그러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나라는 한 사람이 살아가는 법에 대해서도 성경이 이야기를 하죠. 우리 역시 그렇게 우리 위에 오신 주님, 그렇게 우리 위에 사시고 죽으신 그리고 부활하신 그 주님만을 높이는 삶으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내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를 앞서갔던 많은 신앙의 선배들은 그렇게 주님을 높이며 주님께만 초점을 맞춰서 사는 삶이 정말 복된 삶이라고 고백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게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조금 더 지나가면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또 고백하죠. 우리가 이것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갈라디아서 6장 14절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오늘 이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를 살아오시는 동안 여러분들의 삶의 중심, 여러분들의 삶의 초점이 어디에 있으셨다라고 생각이 되어지십니까? 오직 예수님을 높여드리고 오직 겸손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리에서 힘을 다해서 섬기는 그러한 섬김의 모습보다 오히려 나를 높이고 드러내려고 하고 내가 섬김을 받고 인정을 받는데 우리의 삶과 신앙의 초점이 있지는 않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입술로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만 자랑하면서 살겠습니다 말하지만 사실은 아직도 내가 죽지 않아서 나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고 틈만 나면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내가 원하는 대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지는 않은가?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돌아보고 다시 한번 우리의 시선을 성탄의 주인이신 예수님께로 같이 맞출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시점에서 이제 말씀을 정리하기 전에 한 가지를 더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어떤 한 사람이 그처럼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고 살아가려고 결단하게 될 때, 예수님만을 섬기는 삶으로, 그래서 주님 곁에 영원한 이인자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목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굉장히 놀라운 진리입니다. 오늘 사실 세례 요한을 소개를 하는 장면이 이제 3장, 누가복음의 3장 첫 부분에 나오는 건데요. 사실 1절과 2절을 보시게 되면 여러 사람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그렇죠. 세례 요한뿐만 아니라 당시를 살아갔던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을 해요. 누가라고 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우리가 이 사도행전이나 여러 그 증거를 통해서 볼 때 의사였습니다. 의사. 그러니까 관찰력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었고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신실한 역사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하면서 그 동시대 사람들을 다른 복음서에서는 찾아볼 수 없게 굉장히 비교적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는 거죠. 여러분, 그 정치적인 통치자들과 종교적인 지도자의 이름이 어떻게 열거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디베료 가이사가 먼저 나옵니다. 디베료 가이사는 누굴까요? 그 당시에 로마 황제죠. 티베리우스입니다. 그 시저 티베리우스인데요. 무소불위의 권력을 자랑하면서 살아있는 신으로 추앙받는 바로 그 황제를 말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따라 나오는 이름들은요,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로마 황제의 명을 받아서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그러니까 유대 지역의 정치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는 그런 이제 통치자들의 이름을 기록을 하는 것입니다. 본디오 빌라도가 나와요. 그렇죠. 본디오 빌라도는 로마에서 임명을 해서 내려보낸 그 유대 지역 전체 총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주지사 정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보낸 총독이 돼요. 그리고 또 따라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헤롯, 그 동생 빌립, 루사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이 사람들은 사실 다 유대 출신입니다. 유대 출신으로서 그 유대 지역의 여러 부분들을 나누어서 관할하도록 권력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분봉왕이라고 되어 있죠. 분봉왕. 이런 사람들은 대개 그런 그 권위를 가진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대제사장들의 이름도 나옵니다. 안나스와 가야바가 나오죠. 안나스와 가야바는 서로 그 장인 사위 사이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대제사장의 직분, 종교적으로 가장 최고의 직분도 이게 이제 굉장히 집안의 문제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는 좀 그런 게 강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 당시에도 그런 게 있는데요. 좀 강했습니다. 이 사람들의 이름은 사실은 종교적인 지도자들의 그 이름들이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 나타난 여러 사람들의 이름은요, 사실 작게는 유대 사회와 그 주변, 그리고 좀 더 크게는요, 세계의 역사를 움직여가는 사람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세계의 역사를 기록한다면, 이 당시에 세계의 역사를 누군가가 객관적인 관점에서 기록한다면 이 사람들의 이름을 굉장히 중요하게 들먹였을 것이고 그 사람들의 사적과 그 사람들의 행한 일들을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왜 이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합니까? 어떤 용도와 어떤 목적으로 오늘 이 사람들의 이름이 지금 소개되는 것입니까? 이 사람들의 이름이 소개되는 이유가요, 한 사람을 소개하기 위한 그 목적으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어떤 한 사람이 그 당시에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기 위한 목적으로 이 사람들이 마치 들러리처럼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세례 요한이죠. 세례 요한. 이러한 사람들이 통치하고 있을 때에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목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관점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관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반 사가들이라면 의당 중요한 정치 지도자나 종교 지도자들에게 관심을 두고 그들을 중심으로 역사를 풀어가겠지만 성경의 관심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관심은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계획에 집중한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도 집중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집중하고 그분만을 높이기로 결단한 한 사람을 성경이 주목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광야에 있던 한 사람, 마치 미치광이와 같이 그냥 털옷 입고 메뚜기 석청 잡아먹으면서 그렇게 살았던 한 사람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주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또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일구어 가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이 세상의 관심과 다르다라고 하는 사실 오늘 우리가 같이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세상의 주목을 받는 것, 사람의 인정과 사람의 칭찬을 받는 데 우선이지 않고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주목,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데 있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세례 요한과 같이, 세례 요한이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한 해를 마무리하고 이제 새해를 바라보는 이 성탄의 시절에 이 요한의 고백이 저희의 고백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